순천의 몽실이 김미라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에 가니까 엄청 싱싱한 고등어가 있었어요. 두 마리를 사왔어요. 그래서 이제 머리는 따고 꼬리 따고 깨끗하게 소금물로 한번 씻어가지고 고등어 조림 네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그 재워두게요. 조금 비린맛도 가시고 하게. 유자청 두 숟갈 넣고요. 생강청, 네, 생강청 한 스푼 넣고요. 저기 후추가루 좀 넣고요. 마늘, 마늘, 마늘 한 두 숟갈 정도 넣고 일단은 밑간을 해놓습니다. 왜냐면 비린맛도 가시게 이렇게 재워놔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재워놨다가, 자, 이제 이거 재워놓고요. 조림에 들어가려면 소스가 필요하겠죠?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런 명태 같은 거, 명태 그런 거 나오면 안 버리고 잘 놔둬요. 말려놔요. 명태 머리. 그래서 이 명태 머리를 그 관 거예요. 끓인 거예요. 명태 머리 제가 네 개 넣고요. 또 간장 작은 숟가락, 우리 밥 숟가락으로 한 여섯 숟갈 넣으면 될 거예요. 저는 이거 큰 거, 큰 거기 때문에 두 개만 넣겠습니다. 또 그리고 올리고당 예, 세 스푼 넣고요. 소금, 혹시 싱거울지 모르니까 소금 한 꼬지만 딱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이거는 청주예요. 청주 넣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자 이렇게 이제 믹스를 해놓고요. 조림장을 다 해놓고요. 프라이팬이 약간 달궈지면은 포도슈 네, 한 스푼 넣고요. 여기에다가 그 생강, 마늘, 생강 마늘 편을 썰어가지고, 아우, 생강이 햇생강이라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정말 맵지만 않으면 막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 색깔도 예쁘지요. 네, 이거를 또 깔고요. 마늘도 밑에다가 깔려고요. 팬 밑에다가 팬 밑에다가 이렇게 깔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아까 우리가 재워놓은 그 고등어, 고등어를 제가 먹기 좋게 그냥 동실동실하게 썰었어요. 저처럼 제가 동실동실해서 별명이 몽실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해서 구워내는 거예요. 구워줍니다. 일단 한번 구워가지고 이렇게 다 넣고 그냥 졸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번 구워야 돼요. 또 이거 구울 때는 뚜껑을 열어놓고 구워야 돼요. 뚜껑을 닫아놓고 구우면은 비린내가 나요. 그러니까 뚜껑 열어놓고 꼭 구우세요. 그러면 정말 비린내 안 납니다. 그리고 정말 맛있어요. 이렇게 다 어느 정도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익으면은 금방 한 오 분이면 익어요. 노릇노릇하게. 어차피, 어차피 저희가 이거를 졸이니까, 졸일 거니까, 네, 이렇게 한번 마늘 향하고 생강향 잘 날 수 있게 이렇게 구워가지고 졸일 거예요. 어, 냄새 좋다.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왜냐면 유자, 유자 소스를 넣기 때문에 유자 향도 나면서 냄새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아까 금방 조림장 만들어 놨잖아요. 그 조림장을 여기다 부어주세요. 여기다가 이렇게 붓고 이때 뚜껑을 덮는 거예요. 이때 뚜껑을 딱 덮어서 한 좀 졸여줘야 되니까 국물이 하나도 없이 어느 정도 국물이 다 졸여질 때까지 네, 그렇게 놔두고요. 제가 또 여기서 이제 고명을 좀 썰어 볼게요. 이거를 그냥 잘게 썰어주세요. 왜냐하면 위에다 올릴 거니까. 올려서 한번 졸여줄 거니까. 밥 안 쳐놓고 바로 요거 금방 뚝딱뚝딱 해가지고 생선만 사다 놓으면은 다 또 멋스러운 또 반찬이 되잖아요. 보통 그 고등어한테는 엄청나게 좋은 그 눈에 좋고 무슨 비타민 좋고 그런 영양이 많이 들어있어서 정말 많이들 먹죠. 아, 막 비린내 난다고 온 집안이 다 비린내로 막 진동을 하니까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고 네, 너무 좋아요. 사실은 오늘 대파를 사야 되는데 아침에 저처럼 나이를 먹으면 그렇게 깜빡깜빡 할 때가 많아요. 대파를 샀긴 샀거든요. 돈 오천 원이나 주고 샀는데 거기다가 놓고 온 거예요. 대파 대신에 제가 오늘 부추로 쓰겠습니다. 여러분 대파로 쓰시고 없으면 부추로, 또 없으면 그냥 있는 대로 그런 재료로 쓰시면 돼요. 지금 잘 끓고 있어요. 오메 맛있겠다. 이렇게 앞뒤로 이거를 이렇게 올려, 올려가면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올려가지고 한 소끔 다 끓면 이거를 넣어주는 거예요. 양파도 넣고, 이것도 넣고, 이렇게 넣고, 한번 넣고 다 익혀주는 거예요. 오메 잘 익고 있습니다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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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자향 냄새와 생강향이 비린내 고등어 전혀 안 나고, 오메 어디 한번 간장 볼게요. 오메 진짜 맛있네요. 진짜 다 익었어요. 네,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꺼내 볼게요. 근데 정말 정말 네, 아우 향기가 너무 좋아요. 여기다가 깨 좀 뿌리고요. 오메 맛있겠네. 아, 여러분 어떠세요? 맛있게 보이시죠? 네, 맛있게 쌀밥 하셔가지고 맛있게 드세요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